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스라바스티 기원정사 옆에 있는 여관입니다. 바로 옆에 천축선원이 있고 아침 두 시 반에 기상을 해서 세 시 십 분에 아침 공양을 <laughs> 먹고 네팔 이미그레이션으로 와서 한 시간 기다렸다가 통과하고 또 인도 이미그레이션 와서 어, 삼십 분 기다렸다가 통과하고 그리고 다시 버스를 타고 다섯 시간 와서 옛날에 비하면 서야 뭐 길이 원체 좋아져서 잘 왔습니다. 이제 조금 있다가 삼십 분에 삼십 분쯤 있다가 기원정사로 들어가서 아, 이분 비티엠 붓다빠라 스님과 함께 떠나는 성지순례 회향식을 하면 성지순례가 끝이 나고 내일도 아마 신새벽에 아그라로 올라가서 아그라 이제 관광하고 델리로 가서 십 일 날 저녁 비행기를 타고 나가고 저는 거기서 가락종친에 오시는 분들 십일 일 날 함께 아요디아 가서 그 행사하는 거 보고 다시 델리로 올라와서 동태장로 어, 산스크리트 전시회 하는 거 참관하고 아, 십칠 일 날 귀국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아마 한국에는 십팔 일 날 도착을 하고 도반들 얼굴 보고 또 약속된 법회 마치고 이십일 일 날 다시 <laughs> 인도로 나오게 될 겁니다. 참 올겨울에 참 일정이 어지간하네요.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붓담 사라낭 <laughs> 까딱했으면 상기하는 걸 잊어버릴 뻔했습니다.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큐트 행복하십시오. 붓다빠랍니다. 저는 부처님이 세상의 깨달음을 증득한 곳 불교의 최대의 성지 붓다가야 보리수 옆에서 스님양성 교육불사를 하고 있습니다. 불교와 수행에 관한 한 스님이 희망이죠. 부처님도 최초의 스님이셨지 않습니까? 한 명의 부처를 키워낸다라는 것은 온 우주를 창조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 만 명의 스님에게 만 명의 후원자가 만 년 동안 공양 올리자. 그러면 그 공덕과 피가 만 년 동안 지속되며 인류의 자유와 행복에 해양될 거다. 만만공덕회 스님양성 교육불사 수행학교 교육 건학불사에 많이 동참하셔서 한국 불교도들이 나란다와 같은 새로운 현재와 미래를 이끌고 갈 불교 지도자를 양성하는 그런 학교 하나 만들어 보입시다. 그 정도 해야 우리가 부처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기도 할 겁니다. 그 이번 시간은 부처님으로부터 직접 수행을 지도받았던 직계제자, 그 직계제자를 흔히 아, 그 직계제자들 중에 가장 뛰어난 분들을 십 대 제자라고 합니다. 그 십 대 제자를 소개하는 시간 여섯 번째 아누, 아누룻다 존자입니다. 아누룻다 존자를 소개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부족함을 경험하지 못하고 어, 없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도록 풍족하고 유복하게 자랐다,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 아누룻다 존자는 아난다 존자의 친행님이시고, 근데 아마 이복행님이지 않을까 싶고, 데바다타는 친행님이면서 아, 같은 어머니를 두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얼마만큼 아누룻다 존자가 풍요롭게 자랐는지 없다는 것을 이해를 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 교육이 정당했는지 또는 좀 부족했는지 그거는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아누르, 아, 아누룻다 어머니가 아누룻다 존자가 말만 끄집어내면 즉각 모든 걸 다 해결을 해 주었나 봅니다. 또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부족함을 자식에게 경험시키지 않는 부모들도 있죠. 넉넉할수록 궁핍함을 교육시키는 부모도 있고, 넉넉할수록 넉넉함을 교육시키는 부모들도 있고, 어느 게 옳다 그르다 아, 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아마 그것들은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 내용들이죠. 한 번은 아누룻다 존자가 그 친구들하고 놀다가 아, 간식이 떨어졌어. 하인한테 간식 좀 갖고 온나 어머니한테 보내니까 어머니가 맛있는 간식을 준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세 번인가 네 번을 갖다 모으니까 하인한테 어머니가 빈 접시로 보내면서 인자 그 간식이 떨어졌다고 이야기하세요. 크니까 그래갖고 오는데 천상의 아, 천녀들이 천상의 과자로 빈 접시를 채워서 보냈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걸 먹어보니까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제까지 어머니가 해주던 게 아닌 거라요. 간혹가다 아들들, 자식들이 밖에 나가서 너무 집에 가서 밥을 먹는데 아, 맛있다 하고 먹으면 그 어머니들이 좋기도 하지만 열불나기도 하겠어요. <laughs> 내가 해줄 때는 저렇게 맛있게 안 먹더만 너무 집에 가서는 저렇게 맛있게 먹으면 좋기도 하지만 내 솜씨에 문제가 있나 하고 또 그렇기도 하지 않습니까? 몰라. 그래 보이기도 하던데. 그래 어쨌든 어머니가 해주던 음식이 아니에요. 그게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또 하인을 시켜갖고 친구들하고 과자가 떨어졌다고 어머니한테 보내니 어머니가 다시 또 빈 접시를 보내면서, 그러니까 그 빈 접시가 가는 과정에 천상의 천녀가 천상의 간식을 담아서 보낸 줄을 알지를 못하니 또 하인한테 그 까자가 다 떨어졌다고 말씀을 하라카이 이제는 더 이상 까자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니 그 말을 못 알아듣고 아누룻다 존자가 하인한테 어머니한테 가거든 없다라는 까자를 보내라고 하세요. 이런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서너 번을 없다라는 까자를 갖다가 먹었다. 그 없다라는 까자가 있을 리가 없지. 그러면 그렇게 오면 하인의 입장에서 빈 접시를 갖고 오면 천녀가 와서 채워주고 또 갖다 놓고 그렇게 했다고 하죠. 파리 혁명이 일어날 때 그 왕비가 그랬다고 합니까? 민중들이 배가 고프니 아, 그 빵을 좀 사먹으면 되지 뭐 그러십니까? 아, 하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고 그게 사실인지 또는 와전된 건지는 몰라도 그것이 민중폭동에 아, 불을 질러버렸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우스갯소리로 힘든 사람들이 배가 고프다 카이 아니 그 라면이라도 끼리 묵지 칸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유 있는 사람들이 그 어려운 사람들의 사정을 참으로 이해하기가 어려울 거고 그러다 보니 사회 지도자, 특히 정치 지도자를 뽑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에 경험했던 사람들을 뽑으려고 노력도 하고 또 어떤 관점에서는 아, 풍요로웠던 사람을 뽑아야 아, 돈에 손을 안 댄다. <clears throat> 또 어떤 사람들은 그 풍요로웠던 사람은 고기가 무 본 사람이, 무 본 사람이 더 잘 먹는다. 풍요로웠던 삶을 경험해본 사람은 더 도둑질을 많이 해물 거야 하는 관점도 있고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뭐 얼마든지 다르게 해석될 수도 있죠. 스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많이 배우고 조금 여유 있는 집안에서 출가한 스님들은 두 종류의 행동 유행을 보이죠. 열심히 수행하고 그 수행의 공덕을 일반 민중들에게 회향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 일신만을 위해서 수행을 소비하는 것을 볼 수도 있고, 조금 비난한 집에서 출가했던 사람들도 동일한 두 가지 패턴을 보이죠. 당신이 어려웠던 어린 시절의 성장 과정을 생각하며 하나라도 절약을 하고, 어, 그 시주돈을 조금이라도 절약을 하고 그 돈을 의미 있게 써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당신의 어려웠을 때 생각을 해서 자꾸 자기 호주머니에 집어넣는 스님들도 간간히 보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떤 출신 성분의 문제라기보다는 개인의 문제가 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시스템을 올바르게 갖추는 게 좋다. 아, 조직의 리더들은 조직 안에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면 첫 번째로 사람한테 문제의 뿌리를 찾지 말고 그 조직이, 그 사람이 그와 같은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리고 그런 행동이 용인될 수 있었던 시스템의 문제점을 찾아라. 그리하죠. 또 근데도 어떤 사람들은 늘상 감정을 앞장, 앞장세워서 항상 사람에게서 문제를 찾으려고 하죠. 물론 사람한테 문제가 있겠죠. 그러나 조직의 리더는 항상 시스템을 먼저 뒤다봐야 된다. 그리고 나서 시스템을 고치고, 그렇게 고친 시스템을 가지고 다시 운용을 하면서 사람을 관리해야 된다. 왜냐하면 사람은 항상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공존할 수밖에 없고, 선과 악도 공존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모든 걸 맡겨갖고는 좀 곤란할 수도 있다. 이게 조직을 관리하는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들을 하기도 하죠. 어쨌건 부처님의 십 대 제자 가운데 하나였던 아누룻다 존자는 출가해서 아, 출가하기 전에 왕족으로 풍요로운 삶을 경험했고, 어, 어떤 것이 부족함을 경험하지 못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출가를 하게 됩니다. 되는데 원래 출가를 안 하려고 했죠. 그런데 주변에서 출가를 안 하면 안 되도록 분위기를 몰아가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내일, 어, 탁발 시간에, 에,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내일은 여기서 아그라까지 올라가니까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침에 새벽 일찍 출발을 할 것 같는데 만약 다섯 시 이전에 출발을 하면 어쩔 수 없고 다섯 시쯤 출발을 하면 인도 현지 시간에 한국, 제 한국에 한 여덟 시쯤 한국 시간으로 출발을 하면 일곱 시쯤 아침 탁발을 하고, 어, 출발을 하고, 만약에 그러지 않고, 어, 한국 시간으로 일곱 시 정도에 출발을 하게 되면 천상 내일은 아마 저녁 무렵에 아침 탁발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붓다가야 한 달 단기 출가 십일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한번 도전해 보시죠. 결코 후회하지 않는 멋있는 출가자로서의 삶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부처님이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했던 곳, 불교 최대의 성지 붓다가야 보리수 아래서 계를 받고 수행 한 달 동안 쌈박하게 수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내일 부처님이 가장 오래 머물렀던 스라바스티, 사바티, 기원정사 옆에서 아침 탁발 나오겠습니다. 제가 열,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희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회향대기 발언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 숙교뜨 행복하십시오. 저는 내일 아침 아, 탁발 기원정사로 나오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수행권 놓지 마시고 공덕 쌓는 것 결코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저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laughs> 우였던 어떤 경우든 아침 탁발은 한다. <laughs>